안녕하세요. 건강주는 김코치입니다. 오늘은 홈트레이닝으로 자주 하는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은 복부 운동입니다. 복부 운동이기 때문에 일단은 배에 힘이 들어가는지, 배에 어떻게 하면 힘을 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트에 엎드려서 운동을 하는 동작이에요. 이 동작은 이렇게 엎드려서 무릎을 이렇게 가슴 쪽으로 당기는 동작인데, 이때 엎드려서 포지셔닝을 취하실 때 어깨의 위치가 뒤로 약간 빠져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령 이렇게 보여드리면 뒤로 손목보다 어깨가 뒤로 빠진 상태로 엎드리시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가신 상태에서 무릎을 당기시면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일단 코어 쪽에 집중된다기보다는 힘이 분산되기 때문에 배에 정확하게 자극을 전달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깨의 위치를 조금 앞쪽으로 당기신다는 느낌으로, 바닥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세를 한번 잡아보시면 힘이 복부에 조금 더 집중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를 뒤로 빠지지 않게 앞쪽으로 당겨놓은 상태에서 등을 그대로 둥글게 말아서 올린다는 느낌으로 바닥을 밀어주신 상태에서 바닥을 꾹 눌러서 엎드린다는 느낌으로 포지셔닝 취해볼게요. 이렇게 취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당기시면 복부에 힘이 훨씬 더 많이 전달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엎드려서 보통 집에서 홈트레이닝으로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어깨의 위치에 따라서 복부의 자극이 많고 적게 이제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어깨를 조금 더 앞쪽으로 내신 상태에서 운동을 하셔서 보다 멋진 복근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자, 화이팅!